자갈치 아지매네.
박형준 시장이 취임한 지 20여일 됐습니다. 새 시장 취임 이후로 부산미래혁신위원회가 만들어져서 부산의 발전을 위해 어떤 정책이 필요한지 다양한 분야에서 대책을 내놓고 있는데 자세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 부산미래혁신위원회 황보승희 수석 대변인 전화 연결됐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는 황보승희 국회의원이 좀 친숙한데 여기서 수석 대변인을 맡고 계시는군요.
네네.
그래요. 사실 박형준 시장님이 이제 당선이 돼서 취임을 했지만 인수위 꾸릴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수위 역할을 이제 부산미래혁신위원회가 하고 있는데 뭐 어떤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지요?
네. 네. 네, 저희가 4월 7일 재보궐선거가 끝나자마자 지난 11일부터 지금 미래혁신위원회를 꾸렸는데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임기가 바로 시작되기 때문에 인수위를 꾸릴 수가 없었습니다.
예. 음.
근데 뭐 임기 시작하면은 현황 파악도 해야 되고 또 많은 시민들 현장에서 만나셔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공약했던 것들을 우선순위를 정하고 또 그중에 현실 가능성 있는 거 없는 것도 선별도 해야 되고 그리고 임기가 1년 3개월로 짧습니다.
음. 예, 예.
그러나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5년의 시정의 비전을 만들고 그중에서 이제 부산을 획기적으로 만들고 미래 먹거리를 만들 수 있는 미래 혁신 선도 산업 과제를 지금 우리 지역의 하태경 위원장을 비롯해서 현역 의원 5명과 그리고 부산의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토요일 빼고요.
음.
저희가 지금 매일 회의를 하고 있고요.
네네.
총 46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를 할 때마다 매일 한 4-5개의 과제를 선정하고 지금 현재 한 30개 정도 되는 혁신 과제를 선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앞서 말씀을 해서 그냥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 부산미래혁신위원회 나올 때 정치인 5분 들어갔잖아요.
네. 네네.
그걸 가지고 왜 정치인들이 들어가지?
네.
이렇게 의구심을 제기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거 뭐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네네. 저희가 이제 어쨌든 선거 캠프에서 핵심적인 역할들을 우리 부산 지역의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들이 했고요.
예.
아시다시피 부산시의 많은 예산이 국비 지원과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부산시의 어떤 정책 사업들도 국가 정책 사업과 연계해서 이렇게 그 사업을 선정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예산을 확보하고 국비를 확보하기 위해서 중앙정부를 설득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산시의 비전을 당연히 우리 부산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공유를 해야 되고 그런 차원에서 애초 목표를 설정할 때 저희가 함께 해야지만 또 아시다시피 부산시만 자체적으로 이렇게 뭐 부산시 공무원들도 많은 노하우가 있으시지만 중앙정부에 돌아가는 어떤 그 흐름이라든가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상호 부산의 발전을 위해서 윈윈할 수 있는 또 함께 지혜를 만들어서 더 좋은 안을 만들기 위한 차원에서 저희 5명의 의원이 합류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열심히 회의도 하시고 해가지고 아까 30개 혁신 과제를 지금 뭐
네.
네.
얘기 중이다 하셨는데, 이제 어떤 이제 부산 시민들 중에서는 지금 어쨌든 앞으로 장기적으로 보고 또 부산의 어떤 비전을 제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산적해 있는 문제가 많은데 지금 굳이 꼭 지금 이런 뭐 회의를 하는 게 중요하냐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분들한테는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가 부산시정 전체가 이 미래혁신위원회에 다 올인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시장님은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고 특히 이제 코로나 이후에 경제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소상공인들을 만나서 그분들의 애로사항을 듣고 부산시가 우선적으로 지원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을 발굴을 하셨어요.
네. 음.
근데 우리가 항상 현재 상황도 중요하지만 미래를 누군가는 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장님은 현장에서 시민들과 함께 하시고 또 전문가들과 저희 현역 의원들은 부산의 미래 비전을 만들고 근데 이것이 너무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과제, 혁신적이고 선도적인 과제를 찾아서 저희가 지금 5월 10일이면 백서가 나옵니다.
음. 음. 네네. 네네.
네.
활동은 4월 30일 날 송철호 울산시장 강연을 마지막으로 종료를 하고 백서를 만드는데요.
음. 음.
지금 부산시의 비전 자체를 부산 먼저 미래로 그린 스마트 시티 부산 이런 비전을 선정하고 그 하부에 6개 그 세부 목표를 세우고 그다음 그 과제들을 선정할 예정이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현재 상황과 또 미래를 대비하는 것을 같이 맞물려서 하다 보니까 이런 미래혁신위원회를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이름도 미래혁신위원회인데 당연히 말씀을 하셔야죠.
네.
네네.
그래서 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린스마트 항만 해양 분야 3대 혁신 과제.
네. 네. 네.
이거 뭡니까 이게?
부산은 우리 해양과 떨어져서 생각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 해양 분야에서도 우리가 이제 그린 그 스마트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분야를 발굴을 했고요.
음.
먼저 이제 사실 알고 보면 항만에서 굉장히 많은 그 환경오염 요인들, 미세먼지라든지 유독물질이라는 것들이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린 스마트 항만을 조성하겠다.
예, 예. 음.
그리고 부산의 해양 환경오염 같은 것들이 심각하고 또 여름철 되면 해파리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시민들 피해를 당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상시 감시할 수 있는 수중 드론 연구개발 사업을 또 하려고 설정을 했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배도 앞으로는 전기와 수소로 운행을 하고 그럼으로 해서 더 친환경적인 그 운행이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이런 선박을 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전기배나 수소 선박들을 연구할 수 있는 연구개발 예산을 증액하는데 부산시 R&D 사업비가 한 1,100억 정도 됩니다.
예.
그렇죠.
그중에 이런 분야에 저희가 우선적으로 지금 투자하겠다라는 비전을 설정한 것이죠.
음. 음.
예. 그리고 또 일상과 기업에 힘이 되는 규제 혁파 행사를 통해서 이제 부산시의 규제 개선 관련 두 가지 과제를 제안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저희가 기업하시는 분들, 특히 산단에 입주해 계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저희가 여러 산단이 있는데요. 그 산단마다 들어갈 수 있는 업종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음.
그 목적에 맞춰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 A 산단에서 사업을 하다 보면 사업 규모가 커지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 옆에 인접한 B 산단에 새로운 공장을 만들고 싶은데 이 업종 제한이 걸려 있다 보니까 공장 확장을 못 하시고 이분들이 안 되면 경남이나 다른 곳으로 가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다른 산단에 들어갈 수 있는 업종 코드 규제를 좀 완화해 주기로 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환경이나 이런 문제를 불시 점검해서 단속한다는 의미로 불시 지도 점검을 구군 단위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인력이 없기 때문에 갑자기 불시에 나가면 직원들이 다른 업무가 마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그래서 이 뭐 폐수 방류라든지 정말 그 오염을 즉각적으로 단속해야 되는 것 외에는 미리 이게 이제 단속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사전에 지도를 통해서 예방한다는 차원에서 사전 고지를 하고 지도 점검을 하는 체제로 바꾸기로 그렇게 이제 기업들의 얘기를 듣고 저희 개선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년 얘기를 해볼게요. 청년이 찾아오는 청년 광역시 부산, 이런 과제도 제안을 했어요.
네. 네네. 너무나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 부산은 좋은 일자리가 없어서 청년들이 부산 밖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네.
근데 어떤 재미있고 또 청년들이 관심이 있어 할 만한 일자리 생태계를 만들 것인가 저희가 고민을 했고요.
음.
아시다시피 지금 미디어가 1인 미디어 시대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들을 지원하고 양성하겠다. 1만 명 우리가 만들겠다.
음.
그리고 그게 뭐와 연결이 되냐면 요새 쇼핑도 여러 가지 플랫폼에서 live commerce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우리 지역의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분들을 연결시켜서 소상공인들 교육시켜서 직접 라이브 방송할 수 있도록 육성하는 사업도 하고요.
음. 네.
그리고 1인 크리에이터들이 또 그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양질의 콘텐츠들을 내보냄으로 해서 이게 국내에서만 팔리는 게 아니라 또 기회가 되면 박자가 맞으면 글로벌 시장에서도 팔릴 수 있도록 만들겠다. 저 이런 목표를 설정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부산은 G스타의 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산업화가 되지를 못했어요.
음.
그래서 e스포츠단을 갖고 있는 기업을 우리 부산에 유치를 하고 지금 e스포츠가 단순히 게임이 아니라 우리 뭐 야구나 축구 같은 정말 스포츠 개념으로 아주 커질 수 있는 분야이거든요.
네네. 예, 예.
청년들의 몰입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프로 e스포츠 구단을 유치하고 체계적으로 그 프로 게이머도 양성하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정비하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고요. 또 아시다시피 부산은 춤의 도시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90년대부터 비보이들이 많이 활동을 했고
예. 예.
예.
우리 1세대 비보이 그룹 중에 젝스키스에도 우리 부산 출신들이 있고 지금 방탄소년단, 그다음에 워너원 이런 데도 우리 비보이들 출신들이 성장을 해서 그룹의 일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있죠. 예, 예. 예.
근데 2024년 파리 올림픽부터 이 비보이가 정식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비보이단을 창단해서 우리 부산의 꿈, 그 춤의 끼를 가진 청년들 저희가 육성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의원님, 드릴 말씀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한 번
예. <laughs>
네.
더 다음에 날 잡아서 연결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저희 부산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예.
그래요, 그래요.
체계적으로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도록
예.
예,
하겠습니다.
황보승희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MBC 라디오.